야, 사람이 쳐서 못 돌아다니겠다.
이쪽 가면 철쭉꽃 있잖아.
나 지금 화면이 안 보여. 지금 잘 나와요.
보이시는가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것이 벚꽃인데요. 젖벚꽃이에요. 젖벚꽃. 예. 제가 전주에 왔는데요. 젖벚꽃을 보여드리고 나서 여러분들께 이제 철쭉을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여드리는 곳은 젖벚꽃. 예. 예, 여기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와 계세요. 여기가 어디냐고요? 여기가 제 전주집이에요. 전주집에 왔어요. 예, 꽃이 예쁘지요? 제가 이제 또 이거 말고 또 철쭉을 보여드릴게요. 이거 잠시 보여드리고, 예, 벚꽃인데 젖벚꽃이에요. 젖벚꽃. 예. 여기는 사람이 걸려서 못 갈 정도로의 인파가 몰려 있는 곳이에요. 젖벚꽃 구경 한번 해보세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이거 보세요. 보이시죠? 예.
지금 현재 상황이에요. 이게 지금 제가 녹화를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지금 현재 상황. 예, 현재 상황. 자, 여기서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접벚꽃을 지금 잠시 보여드리고 또 철쭉을 보여드릴게요. 이게 지금 현재 상황이에요. 제가 녹화해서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생방송이에요. 예. 여기가 전라북도 전주 완산칠봉에 있는 곳이에요. 근데 해마다 이렇게 꽃잔치가 벌어져요. 예. 제가 어렵게 어렵게 시간을 잡아서 지금 한번 와봤는데, 적시에 온 것 같아요. 조금만 더 접벚꽃 이 상황을 보고 저만큼 가가지고 여기 전체 상황을 한번 보여드릴 텐데, 이 전체 상황을 보여드리면 어떤 모습이냐면 이 접벚꽃하고 철쭉 빨강색하고 같이 어우러지는 그림을 보시게 될 텐데요. 그리고 나서 제가 이제 빨강 철쭉꽃 속으로 들어가서 이제 또 보여드릴게요. 와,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그 몸에 뿌리는 향수 냄새가, 이제 저 같은 이제 폐 관리를 하는 사람들은 향수 냄새가 아니라 독약 냄새로 맡아지는 그런 상황, 어깨 걸려서 못 걸어가는 그런 상황. 이제 여기는 없지요. 제가 뭘 보여드리려고 하느냐면, 잘 안 보이나요? 조그만큼 가면 보일 수 있을까요? 뭘 보여드리려 하냐면, 아이고, 잘 안 보이네요. 저 뒤에 광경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지금 잘 안 보여요. 저 뒤에 빨간 꽃 보이세요? 제가 저 속으로 들어갈 거예요. 예, 지금 출발할게요. 지금 여기는 사람이 <laughs> 발이 어깨가 걸려서 못 갈 정도로, 보세요. 많은 인파들. 예, 보이세요? 보이시죠? 이거 녹화해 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현장에서 생방송 해 드리는 거예요. 예, 보세요. 보이시지요? 이것은 접벚꽃이에요. 접벚꽃. 예, 이제 또 꽃 속으로 들어왔습니다. 아, 꽃 속, 인파 속 그렇게 들어왔네요. <laughs> 아, 이제는 이 꽃을 지나서 어디를 가느냐면 빨간 철쭉꽃 군락지로 제가 잠깐 들어가 볼게요.
예, 제가 화면을 제대로 될 수가 없어요. 먼 발치 화면을 한 번만 더 보여드리자면 이 정도예요. 이 정도. 예, 이 정도. 예, 엄청나죠? 여기가 전주, 전라북도 전주 완산칠봉 꽃동산이라고 있어요. 그 꽃동산의 꽃이 만개가 되어서, 그리고 또 주말 일요일을 맞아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오셨네요. 보이시죠? 예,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예, 지금 현재 상황이 녹화를 보내드리는 것이 아니고, 와, 갈 수가 없어요. 아, 이제는 어디를 제가 들어가느냐면 빨강 철쭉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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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수가 없어요. 자, 빨간 철쭉 속으로 들어갑니다. 아, 들어갑니다. 아, 들어왔습니다. 이제 빨강 철쭉꽃 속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이것은 입구이고, 저 안으로 들어가면, 예, 이 안, 여기에도 의외 저 높은 곳에서는 벚꽃, 접벚꽃이 들어있고, 자, 여기서 한번 보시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러분들은 거기에 앉아서라도 이렇게 아름다운 꽃을 한번 구경해 보세요. 지금 사진을 찍으시는 분들이 순서를 기다리느라고요. 예.
아, 여기까지만요.
예, 어떻게 제가 쓸 자리가 없어요, 사실은. <laughs> 사진을 찍으시느라고, 예, 사진을 찍으시느라고 자리들을 잡으시는데 제가 쓸 곳이 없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꽃들이, 철쭉꽃이 만개를 했네요.
혹시 어디쯤에 있니?
제가 쓸 곳이 없어요. <laughs> 보세요. 이렇게 많은 인파들이 모여 있어요. <laughs> 몸도 아프고 우리가 자연식단도 해야 되겠고, 그런 와중에 또 이러한 꽃 구경도 한번 해보시라고 제가 일부러 꽃 하면 속에서 이렇게 빡빡하게 피어 있는 이런 꽃 있는데, 이렇게 접벚꽃과 철쭉이 한 군데서 한꺼번에 어우러진 이런 꽃을 보기는 흔치가 않아요. 전국 어디를 가도 이런 곳은 흔치가 않아요. 한결같이 다 말씀하시는 말씀이 이렇게 어우러진 곳은 못 봤다. 예, 못 봤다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전주 도착하자마자 여기로 먼저 올라왔어요. 한번 이쪽으로 올라가서 이제 위에서 아래를 조금 내려다보는 그 풍경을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전체를 다 두르면 여기가 한 크지는 않아도 작은 등산 코스는 여기가 되는 코스예요. 그런데 자, 여기서 이제 잠깐 내려다보는 풍경이 어떻게 보이느냐면, 자, 옆에서 본 거예요. 이렇게 보여요. 자, 위에 가서 이제 내려다 보이는 코스로 한번 가볼게요. 예, 많은 분들이 사진을 찍으시려고 자리를 잡고 계시는데, 저도 여기서 한번 이렇게 한번 잡아볼게요. 예. 자, 보셨지요? 이제 또 올라가 볼게요. 예, 한번 지나갈게요.
뭐 이런 적 있어?
자,
야, 찍어갖고 수영이한테 하나 보내.
예, 지금 저에게 질문하신 환자분 계시네요. 제가 이 방송 끝나고 답변 드릴게요. 예, 지금 여기가 이제 가장 높은 곳, 여기, 예, 가장 높은 곳에서 내려다 보이는, 예, 이게 경치. 예, 이게 제일 높은 곳에서 바라본 거예요. 이렇게. 아, 예, 제가 왜 쳐다봤었냐면 문자들이 막 들어와요. 지금, 예, 지금, 예, 문자들이 들어와서 제가 화면을 이렇게 쳐다봤어요. 제가 촬영 마치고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아니, 내가 1년에 한 번 안 오고 2년에 한 번.
예쁘지요? 예, 꽃 정말 예뻐요. 예, 이 날짜 기억해 두셨다가, 예, 날짜 기억해 두셨다가, 이번에는 여기에 참석을 못해도 다음번에, 예, 내년에, 예, 기회가 되시면 한번 참석해 보시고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올라오는 길이 있고요. 또 여기서 이렇게 들어오는 길도 있고요. 예, 또 이쪽에서 이렇게 오는 길도 있고요. 예, 여기도 여러 가지 코스가 있어요. 한 군데서만 이렇게 진입을 하는 게 아니고요. 여러 군데서 진입을 하는 여기가 코스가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저는, 예, 여기에서 이제 나가면서 저쪽으로 나가는 코스를 지금은 들어올 때는 꽃 속으로 들어왔지만 이제 제가 사람들이 움직이는 동선을 따라서 내려가는 큰 코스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는 제가 그 꽃 속에서 나왔었던 저 꽃 속에서 나와서 밖에서 큰 길을 따라서 이제 여기를 벗어나는 길을 제가 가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예, 밖에서 쳐다봐도 이렇게 엄청나잖아요. 그죠? 예.
이렇게 철쭉하고 젖벚꽃이 어우러진 곳이 글쎄요, 또 어디가 있을까요? 예, 어우러졌지만 이렇게 엄청난 그 양의 꽃은 보기가 힘들다라는 것이 여기 오신 분들의 다 이구동성으로 하시는 말씀들이에요. 그런데 이제 지금은 더 예쁜 게 뭐냐면 이 색깔이에요. 여러분들이 잠시 놓치는 저 꽃에만 심취가 되어서 잠시 이 파란색을 이 녹색을 놓쳐버리는, 예, 그런 경우도 있어요. 이 녹색과 꽃과 늘어지는 이 경치들을 같이 감상을 하시게 되면 더 여기가 멋져요. 예, 그래서 자, 이렇게 해서 여기서도 사람들이 올라올 수 있고요. 이렇게 해서 가는 분들이 이제 여기서 이러한 꽃들을, 예, 보시고 계시고, 제가 여기에서 이제 벗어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에서 제가 이건 아까 들어온 길이에요. 아, 나갈 수가 없어요. 예. <laughs> 여러분들도 소리 들어서 아시겠지만, 아이고, 이렇게 <laughs> 많은 분들이, 예, 길을 나갈 수가 없을 정도로 많은 분들이, 예, 지금 여기에, 예, 들어오셨어요. 그리고 저도 한번, 예, 나가 볼게요. 자, 꽃 구경 잘 하셨지요? 예, 이제 마음이 울적하시거나, 예, 심기가 불편하신 분들은, 예, 돌리셔서 다시 한번 이 생기 넘치는 이 꽃, 우리한테 희망을 주는 꽃, 우리한테 삶의 근원을 주는 꽃. 왜 꽃이 삶의 근원을 줄까요? 이 꽃 뒤에는 뭐가 있어요? 모든 생물의 씨앗, 예, 출발, 시작, 이런 것들이 있죠. 꽃 뒤에는요. 예, 그래서 생기가 들어있다. 그냥 꽃이 생기가 들어있다가 아니에요. 이 꽃 뒤에 항상 무엇이 있는가를 우리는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래서 오행에 있어서 목화토금수, 예, 사람들은 누구나 다 그 목화토금수 속에 무엇이 들어있느냐? 색깔이 들어있다. 예, 그 색깔 뒤에는 또 무엇이 들어있느냐? 나의 근본이 들어있다. 무슨 근본? 건강의 근본. 그래서 이 꽃 뒤에는 생이 들어있다라는 걸 그냥 듣지 마시고, 꽃 뒤에는 무엇이 들어있다? 씨앗이 있다. 예, 꽃이 지고 나면 모든 생물들은 씨를 안게끔 돼 있다. 그 씨가 무엇이냐? 그 씨가 근본이다. 예, 그래서 성씨의 성자를 여러분들이 한문을 풀어보면 거기에 근본이 들어있다. 예. 그 속에 엄청난 뜻이 들어있다. 그래서 꽃을 보고 생기를 얻으시기 바라겠고요. 우리 암 환우분들, 예, 항상 아프셔서, 예, 여러분들 밥상이나 잠자리나 여러분이 열고 들어가시는 그 문이나 이런 것들을 항상 어디에다가 갖다 붙여야 되느냐면 기, 좋은 기.
가자, 가자.
예. 그래서 좋은 기를 얻으시려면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찾으셔야 될 것이 무엇이냐? 여러분 피부에 닿는 옷, 색깔. 예, 이거만큼은 여러분들이 건강관리용으로, 예, 알고 계시면 좋겠다. 자, 이런 말씀 드리고요. 보세요. 저기 제가 금방 갔다 온 곳이에요. 보이시지요? 예, 여기에서 이렇게 보여요. 저 자그마한 곳에 작지요. 여기서 보니까 작아요. 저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런데 저 속에 지금 얼마나 많은 인파가 들어있는지 몰라요. 그죠? 자, 저기 내가 손가락질하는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길어야 여기까지. 예, 여기까지. 이 정도예요. 이 조금 자그마한 범위 안에 지금 저기에 엄청난 인파가 들어있어요. 여기서 보니까 얼마 안 되잖아요. 그죠? 자, 내가 왜 그 말씀을 드리느냐면 저 안에는 어떤 사람들이 들어있을까요? 우리와 같이 암 환우분들이 저 속에 안 들어 계시겠어요? 자, 아프지 않은 분들도 저 안에 계시겠지요. 자, 그러면 저는 뭐냐고요? 저는. 예, 저도 암 환자잖아요. 이렇게 암을 몸에다가 가지고 밝게, 예, 누구한테 뭔가 좋은 소식을 하나라도 전달을 해드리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밥상 짜, 무료 식단 프로그램 짜 드리고 이렇게 활동을 하는 사람도 있다. 아, 그래서 지금 여기는 어디예요, 이제? 여기는 이제 그 자리를 벗어나서 산속으로 들어와서 제가 이제 여기 8분능선에서 9분능선을 지나서 제가 더 올라갈 거예요. 지금도 아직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보시니까 어때요? 많은 분들이 가고 계시죠. 그 꽃을 향해서. <laughs> 그렇죠. <laughs> 그러면 꽃을 향해서 가고 계신다는 것은 무엇을 찾아가는 거예요? 희망을 찾아가는 거죠. 꽃을 찾아간다는 것은요. 그러면 꽃을 보고 벗어나서 왔을 때는 무엇이랬어요? 제가? 벗어나 왔을 때는 생기를 찾아간다 그랬죠. 그렇죠. 생기. 예. 예, 여러 가지 그 오행의 그 뜻이 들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희망과 생기를 안고 아프신 분들이 버텨가야지. 내가 암이 있다고, 내 몸에 염좌가 있다고 포기를 하고 알아눕고 희망을 저버리고 절대 그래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 내가 여러분들께 무료 밥상 프로그램을 드리는 이유예요. 희망을 가지고 삽시다. 예, 누군가는 내 옆에서 나를 돕는 사람이 있다, 없다, 있다. 암 나를살린 자연식단 다음 카페 내지는 유튜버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이 힘들어 자연식단 프로그램을 잘 못 오시거든 지금 무료 행사 진행하고 있으니까 신청해 보시도록 하시고요. 자, 이제는 벗어났어요. 진짜 벗어나 한가로운 길을 왔어요. 그래서 제가 이 길을 올라갈 거예요. 이렇게. 네, 이 길을 올라가요. 가서 또 여기를 올라가다 보면 무슨 길이 있느냐면 산, 예, 능선, 좋지 않은 산길이니까요. 뭐 이런 길만 있겠어요. 예, 흙, 돌 이런 데를 제치고 또 제가 올라가야 돼요. 아, 여기 밑에는 또 많은 분들이 내려서 쉬시는 곳이 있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찾아오셔서 저를 뵙는 분도 계실 것이고, 항상 제 강의로만 저를 보시는 분들도 계실 것이고, 자, 오늘은 여기서 <laughs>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